안녕하세요, 공돌이 용달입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굉장히 좀 신박한 기사를 하나 읽었는데 해파리로 과자를 만드는 방법을 고안했다, 이런 거였어요. 덴마크의 한 연구원이 고안한 방법인데, 아니 해파리로 과자를 만들어 먹으면 그게 약간 무슨 맛일지 궁금하기도 하면서 굳이 맛있는 과자가 이미 많이 있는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분은 원래 좀 환경오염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셨던 연구원이에요. 그래서 해파리 대량 발생을 막기 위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해파리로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아, 그리고 아시아권에서 먹는 기수식용 해파리가 아니라 보름달 물해파리로 과자를 만든다고 합니다. 왜 이 종을 선택했냐면은 보름달 물해파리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있는 굉장히 흔한 종이에요. 어디서든 잡을 수 있는 좀 대중성이 있는 녀석이랄까? 그래서 오늘은 이 보름달 물해파리를 직접 잡아서 과자를 한번 만들어 먹어볼 겁니다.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는 고흥의 한 해수욕장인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해파리 시체가 있습니다. 이거 가져갈까? 지금 이런 해파리 사체가 굉장히 많아요, 주변에. 잠깐만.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해파리 확실해?
이거 해파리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이게 보름달 물 해파리라는. 그러니까 파도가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미처 떠내려가지 못한 애들 있지. 그런 애들이 남아가지고 지금 저기에 있는 거야. 여기에 어쨌든 해파리가 좀 많이 있다는 건데, 근데 해파리가 한 마리도 없어요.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어? 해파리다. 어? 어? <laughs> 어? 어? 이게 보름달 물 해파리입니다, 여러분. 야, 우후! <laughs> 야, 해파리다. 아니, 야, 해파리 색깔이 좀 더러운데? 아니, 봐봐.
가서 닦아야지, 닦아야지.
아니, 해파리 색깔이 좀 더럽지 않아요, 여러분? 좀 그래.
발견했다.
어디?
여기 있다. 너무 많은데?
어? 어? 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여러분, 이거 촉수 보이죠? 촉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죠?
와.
이거는 여러분, 이 촉수 이런 데는 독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드실 때는 물론 여러분 <laughs> 먹을 일 없겠지만 뭐 예를 들어 수영을 한다던가 해수욕장에서 놀다가 이런 애들 보면 웬만하면 만지면 안 됩니다. 대신 이렇게 제가 만지고 있는 이 갓 부분은 괜찮습니다. 얘도 여기다 넣어줄게요.
이렇게 움직이잖아.
이야, 해파리가 두 마리나 있네?
와.
아!
됐다. 오, 이 녀석으로 이제 과자 만들어 먹어봐야죠, 여러분. 바로 이제 숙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여러분, 해파리를 잡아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원래는 제가 해파리를 거의 한 7마리 정도 잡았었는데, 아니 해파리 색깔이 무슨 갈색인가? 검은색인가 그랬어요. 어쨌든 그런 끔찍한 해파리들은 제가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야, 얼마나 투명하고 좋아. 어? 깨끗하잖아. 먹기 전에, 뭐 요리를 하기 전에 제가 어떻게 요리하는지 알려드릴게요. 해파리 요리에서 원래 제일 중요한 거는 수분을 제거하는 거예요. 해파리는 95%가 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 수분을 잘 없애는 게 해파리 요리의 가장 중요한 그런 프로세스인데, 그래서 원래 우리 아시아에서는 전통적으로 소금이랑 백반을 넣고 한 30에서 40일 정도 염장 처리를 한 다음에 먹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었어요. 근데 실제로 그 덴마크의 연구팀이 그거를 해보니까 일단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리고 그 서양인들이 좋아하던 식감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새로운 방법을 고안을 한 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알코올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알코올을 해파리에다 부어줍니다. 해파리 아까 제가 95%가 물로 이루어졌다 했죠? 에탄올이 그 물을 대신 채워줘요, 해파리에. 그 다음에 해파리를 꺼냅니다. 그리고 그대로 건조시켜주면은 기존에 우리 아시아의 그 방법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 최대 3일이에요. 2, 3일. 그리고 수분도 훨씬 더 많이 날릴 수 있다고 합니다. 단백질의 그 연결 구조를 좀 느슨하게 해주기 때문에 좀 바삭바삭한 느낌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해파리는 총 3마리인데 지금 일단 냉동 보관을 해서 조금 얼었어요. 가위를 이용해서 촉수를 일단 먼저 제거를 해줄 겁니다. 촉수를 그냥 가위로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제거하고 끝! 그치만 또 혹시 모르니까 이 촉수를 진짜 제대로 제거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촉수를 여기를 그냥 아예 그냥 없애버린다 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이제 해파리 여기다 넣어볼게요. 자, 2마리를 넣고요. 마지막 한 마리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술을 여기다가 바로 부어볼게요. 해파리야, 술은 처음이지? <laughs> 이야, 안에 뭐 감자칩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봤을 때는 진짜 이쁘다. 어쨌든 냉장고에 이제 넣고 하루 뒤에 뵙겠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이렇게 해파리를 75도 알코올에 담근 지 약 이틀이 지났습니다. 자, 여기 있는 해파리를 바로 꺼내가지고 여기 접시 위에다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해파리들을 좀 꺼내놨습니다. 제 기분 탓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크기가 좀 줄어들었어요.
저 요만한 해파리 잡은 적 없거든요. 만졌을 때 조금 더 애가 뭐랄까 이거, 이 느낌 뭐냐 이거? 원래 해파리를 만지면은 굉장히 좀 끈적끈적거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끈적끈적한 느낌보다는 사람의 피부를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좀 특징이라고 하면은 원래 해파리는 누렇지 않았어요. 원래 해파리는 투명했지만 제가 사용했던 그 럼주, 약간 이런 노란색 술이었기 때문에 해파리도 약간 이렇게 누렇게 변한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저는 이제 이 상태 그대로 말릴 거예요. 보통 하루 정도 말린다고 하는데, 말리면은 여기 이제 해파리의 안에 들어있는 에탄올들이 다 날아가면서 정말 얇은 과자 같은 모양이 된다고 하는데, 뭐 직접 해봐야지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이 상태로 하루 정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우! 와, 여러분, 해파리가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와, 근데 왜 이렇게 더럽게 생겼냐? 이거 <laughs> 먹어도 되는 건가? 여러분, 일단 보시면은 얘가 굉장히 얇아요. 보시면은 얼마나 얇으면은 뒤에 있는 내 손가락이 보여. 그래가지고 조심하게 뜯어야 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파리 과자가 다 뜯겼습니다. 얘네가 그 해파리였던 것, 예, 해파리였고요. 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근데 그 큰 해파리가 요만하게 줄었다는 것도 신기하지 않아요? 일단은 먹기 전에 냄새부터 한번 맡아볼게요. 오! 와, 잠깐만, 이거 안 되겠는데? 야, 잠깐만, 이건 진짜 그 뇌에서 거부하는 그 냄새가 나는데요? 와, 이거는 진짜 자세히 보면 볼수록 먹을 수가 없어. 나뭇잎 같아, 약간은. 여러분, 요만큼만 일단 먹어볼게요. 요만큼만. 너무 짠데요? 식감도 물컹물컹 씹혀요. 그러니까 막 바삭바삭 씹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한번 삼켜볼게요. 삼키는 이유는 해파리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제가 직접 <laughs> 제 몸으로 느껴보기 위해서입니다. 좀 이상이 생기면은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올릴게요. 죽을 정도는 아닐 거야. 그치, 해파리야? 너무 짜. 너무 짠데? 잠깐만.
삼켰습니다. 두 번 다시 먹고 싶지 않은 맛. 지금 제 입냄새 맡아보면 끔찍할 겁니다. 이 해파리 냄새가 아주 어우 어우 씨, 괜히 했어. 여러분, 먹다 보니까 식감 자체는 괜찮네요. 그러니까 뭔가 오돌오돌하면서 좀 잘 씹히네. 과자를 씹을 때는 약간 파사삭 부셔지죠. 대신 고기를 씹으면 약간 질겅 질겅 이러잖아요. 그쵸? 그 중간 굉장히 얇은데 그 고기의 그 질겅질겅한 그 맛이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식감이에요. 그래서 식감 자체는 나쁘진 않았어요. 하지만 소금이 짠맛이 너무 심해요. 그냥 소금을 먹는 것 같아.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제가 고흥에 가서 해파리를 잡고 술에다 넣고 건조시켜가지고 해파리를 먹어보는 영상을 찍었는데, 정말 좀 짠맛만 어떻게 좀 해결돼서 미래 식량으로 잘 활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